완벽한 외모와 달리 입만 열면 깨는 이 남자. 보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는 이 남자의 숨겨진 속사정. 한편 물과 기름처럼 절대 섞이지 않는 두 사람.
최소 십이억.
서로의 목적을 위한 철저한 비즈니스 관계라지만 어느새 서로를 이해하며 진한 우정을 나누게 되는데요. 웃으면서 보다가 눈물로 마무리하는 코믹의 탈을 쓴 감동 영화, 오늘의 아저씨네에서 소개합니다.
저기요, 여기 삼청공원이 어딨어요?
철수에게 길을 묻는 한 중년의 여인.
차에 타서 같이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 좀 급해서.
순수한 남자 철수가 거절할 리가 없죠.
이쪽으로 가, 이쪽.
그런데 도착한 곳은 한 병원. 다짜고짜 그의 피부터 뽑고 있습니다. 그의 최애 취미는 드라마 보기.
먹어봐요.
그때 과자를 권유하는 당찬 소녀.
밀가루 안 먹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진짜 양심이 없으시네. 저희들한테 어떻게 했는지 잊어버리셨어요?
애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샛별아, 인사드려. 아빠야.
아니, 누가 아빠?
안녕하세요.
아니, 이, 이쪽.
철, 철수가 아빠라고요? 마른 하늘에 딸벼락 맞은 철수. 아니, 언제 또 이런 대형 사고를 친 거야? 한편 병원에서 몰래 탈출을 시도하는 샛별이.
대구도 잘 갔다 와. 어, 깜짝이야!
어딜 가는 거야? 어? 너
그래도 보호자 역할은 해야겠죠.
아저씨 비켜요. 저 어디 가야 돼요.
에? 아니 왜? 아우, 야.
대구의 야구장에 도착한 두 사람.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요.
저기 이승엽 선수 사인볼 좀 얻을 수 있을까요?
아하, 이승엽 선수 사인볼을 얻기 위해 온 거였군요.
근데 오늘은 월요일이다 아이가. 경기가 없다.
왜?
내일 오면 내가 꼭 사인 못 얻어줄게.
안 돼요. 내 영재 생일인데. 안 돼!
결국 이승엽을 직접 찾으러 나섭니다.
이승엽이네 사는데 아, 아세요?
아유, 이건 뭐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보다 더 힘들 것 같은데. 언제 올지 모르는 철수를 하염없이 기다리는 가여운 샛별이.
아, 맞다.
뒤늦게 샛별이가 생각난 철수.
샛별아!
무작정 샛별이가 기다리는 곳으로 달려가 보는데요.
어디 간 거냐? 어이, 야, 누구세요?
그 자리에 겁에 질린 샛별이가 있습니다. 아니, 이 사람이 애를 놓고 어딜 갔다 온 거야?
아저씨, 왜 이제 왔어? 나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단 말이야.
음, 이 집 되게 유명한 데야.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 야구하기 전에 와서 꼭 먹고 가는 데잖아.
응?
우연히 찾은 이승엽 선수 사인볼.
이승엽 선수.
바로 명연기 들어갑니다. 바로 그때 진짜 이승엽 선수 등장. 어후, 이게 꿈이야 생시야. 드디어 손에 넣은 이승엽 선수 사인볼.
영재야, 네가 갖고 싶어 하던 이승엽 선수 사인볼이야. 영재야, 꼭 버텨.
너무 무리하고만 샛별이. 상태가 악화되고 말았는데요. 샛별이 안고 병원으로 뛰어가다 갑자기 지하철 앞에서 머뭇거리는 철수. 철수에겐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코믹함 뒤에 숨어있는 진짜 반전 감동. 영화 힘을내요 미스터리였습니다.
같이 가요.
저희 어이 그 어이 선생님 야, 내 그만이라고 아직 할 일이 남았다니까.
사고를 치고 구치소에서 막 나온 조직폭력배 일원 영기.
것과 백오십 시간의 사회봉사를 명한다.
그가 사회봉사하러 한 요양원을 찾아왔는데요.
사람 세워다 놓고 지는 궁둥이 붙이고 앉아있네.
도장 찍어줄 테니까 꺼져. 귀찮으니까.
살 날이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대형 로펌회사 대표 장수와의 첫 만남.
Thank you.
그렇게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어.
영기는 사실 보스의 돈 칠억을 몰래 빼돌린 상태였는데요.
고대고! 공시 뜬 것도 전부 구라란다. 우리 제대로 당한 기다.
투자한 회사가 먹튀를 했다는 청천 날벼락 같은 소식을 접하고
혹시 여윳돈 좀 있으면 땡겨줄 수 있겠나? 무이자로다가 소박하게 딱 한 칠억 정도를.
아쉬운 대로 장수에게 돈을 빌려봅니다.
내 사망보험금 네 앞으로 해주겠다고. 대신에 내가 죽기 전에 해야 할 일들 네가 할 수 있게 해줘야 돼.
니 뭐 보험금
돈을 빌려주는 대신 한 가지 제안을 하는 장수.
최소 십이억, 많으면 이십칠억.
동작 그만 정지! 이게 다가? 억수로 거창할 줄 알았더만 소박하네.
뭐 그까이 거 당근 오케이지. 뒤늦게 눈뜬 새로운 세상, 진작 좀 놀아볼 걸 후회되는 장수입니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보자. 이제 무엇이 남았노? 아 근데 이 뒤에 이 사람 이 사람은 누구?
내가 죽기 전에 꼭 봐야 될 사람.
만나면 된다 이거 뭐 어렵나?
네가 사람 찾는 거 전문 아니야.
육십사 년생 허석현, 영도에서 노가다 뛴단다.
장수가 만나고 싶은 남자를 찾은 영기.
근데 그 양반 딸내미가 어떤 양아치 새끼한테 강간을 당했는 기라. 근데 그 새끼 아빠가 중견기업 회장이란다. 그래가 파트너로 있던 대형 로펌 써갖고 재판을 완전 뒤집은 거지.
무죄를 선고한다.
눈 돌아갖고 씨, 변호사 차를 막 택시로 갖다 때려 박아본 기라. 근데 뒷자리에 변호사 마누라랑 딸내미가 타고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즉사했단다.
아이고 아재요. 내 좀 봅시다.
장수에게 남자를 데려가는데요. 용기를 내 남자 앞에 선 장수.
어, 어, 어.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 카는데 곧 죽을 사람 말이라도 들어줘야 안 되겠는겨.
죄송합니다. 제가 그때 하지 말아야 할 변호를 했습니다.
보스의 빼돌린 돈 때문에 마음이 돌변한 영기. 퍼펙트하게 다른 두 남자의 퍼펙트한 인생 반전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영화 퍼펙트맨이었습니다. 보는 내내 빵빵 터뜨려주며 우리를 웃겨주더니 어느새 소리 없이 눈물 한 방울 또르르 무한 감동을 주는 오늘의 아저씨네 영화는 케이블 티비에서 브이오디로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그럼 이 아저씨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영화 갖고 돌아올게요. 안녕.